안녕하세요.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무서운 것을 본 순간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 정말 이 말처럼 정신을 온전하게 지킬 수 있으신가요? 이번 사연은 이웃블로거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그럼 이웃블로거님의 사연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보자님이 보내주신 사연은 지금부터 10년 전이라고 하세요. 제보자님은 낚시를 즐기셨던 분이시고 낚시 캠핑을 엄청 좋아하셨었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과거형이죠. 지금은 그 일이 있으신 뒤 낚시도 캠핑도 모두 다니지 않으신다고 하세요. 사연을 경험한 곳은 충남 보령 주산이라는 곳에 있는 용재 저수지라는 곳이었다고 해요. 제보자님은 여자친구분도 낚시를 좋아하셔서 두 분이 함께 낚시 캠핑을 자주 다니셨었는데, 그날도 여자친구분과 함께 밤낚시 겸 캠핑을 하기 위해서 그곳에 가셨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때와 달리 여자친구분이 늦게 끝나서 제보자님과 여자친구분은 따로 출발을 해서 만나시기로, 제보자님은 제보자님 차로, 여자친구분은 여자친구분 차로 말이죠. 제보자님은 캠핑을 하실 땐 텐트를 치신 뒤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바닥에는 백반과 소금을 뿌리신다고 하시는데, 그날도 먼저 도착하셔서 이렇게 이것저것 준비를 마치고 나니까 거의 자정이 다 되는 시간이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까지 여자친구분은 오지 않았고, 그래서 그 전에 준비하면서도 전화를 하셨었는데 전화기가 꺼져 있었다고 해요. 여자친구분 전화기가. 제보자님은 진짜 별 생각이 다 드시더래요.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설마 교통사고가 난 건 아니겠지 하면서 진짜 별별 생각이 다 드시더래요. 그렇다 보니까 이 낚시에 집중도 안 되고 혹시나 운전 중일까 하는 생각에 이후로는 전화도 걸지 못하시고 그냥 전화기만 마냥 보고 계셨었대요. 멍하니 이제 전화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 시간이 자정이 넘었을 때쯤 1시 조금 안 되었을 때 여자친구분에게서 전화가 오더래요. 늦어서 미안하다고. 제보자님도 알고 여자친구분도 아는 친구가 있었는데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 친구 만나서 얘기하느라고 늦었다고 지금 출발한다고 하시더래요. 새벽 1시가 다 된 시간에 말이죠. 그래서 제보자님은 솔직히 화도 나고 늦은 시간 운전하고 오는 것도 걱정이 되고, 그래서 그냥 복잡한 마음에 그냥 여자친구분한테 됐다고 오지 말라고, 제보자님도 그냥 집으로 갈 거라고 말을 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분은 정말 미안하다고 조금만 있어달라고 하더래요. 진짜 미안해하면서.
제보자님은 뭐 마지 못해 그럼 조심히 오라고 하시고 전화를 끊으신 다음에 낚시할 맘이 싹 사라져서 그냥 텐트에 들어가서 캔커피 한잔 하시고 누워 계시다가 잠이 드셨다고 해요. 그러다 몸에 좀 한기가 느껴지셔서 눈을 뜨셨다는데 한여름인데도 한겨울처럼 추우셨다고 하세요. 그런데 그때 옆에 누가 오셨는지 밖에서 웃는 소리도 들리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제보자님은 무슨 일인가 이제 궁금해져서 텐트 밖으로 나가시려는데 부스럭부스럭 이제 텐트 쪽으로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에 잠시 나가시는 거를 멈췄었답니다. 무슨 이유에선지는 몰라도 몸에 한기가 느껴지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는데 본능적으로 절대 밖에 나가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더랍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밖에서 제보자님께 말을 걸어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떤 중년 남성분께서 미안한데 남는 미끼 있으면 좀 줄 수 있냐고 하시더래요. 안 그래도 제보자님은 이제 살짝 겁이 나던 차에 사람이 말을 걸어오니까 아, 내가 많이 긴장을 했구나 하시고 나가시려다가 그대로 몸이 굳으셨다고 하세요. 분명 목소리는 바로 텐트 입구에서 들렸는데 그림자가 없더래요. 바깥에 낚시 자리에 아까 들어오기 전에 금방 나갈 생각으로 그 LED 램프를 켜놓고 들어오셔서 텐트 안에서도 바깥쪽이 환한 느낌으로 보이고 바깥에서 바로 텐트 앞에서 말하는 사람은 그 LED 램프랑 텐트 사이에 있어서 안에서 볼 때 바깥에 있는 사람이 보여야 하는데 텐트 주변에는 아무 그림자도 보이지 않더래요. 그래서 나가시려다가 다시 텐트 한가운데서 가만히 있는데 바깥에서 또 소리가 들리더래요. 아이가 낚시를 너무 하고 싶어 하는데 정신이 없어서 미끼를 가지고 오지 못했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제보자님은 미끼가 필요하시면 주변에서 지렁이를 잡아도 해도 되신다고, 저도 아까 지렁이 잡은 걸로 낚시하는 거라고 이렇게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을 하셨는데 그래도 바깥에 있는 사람은 계속 그러지 말고 미끼 좀 달라고 하시더래요. 그래서 진짜 저도 없어요 라고 대답을 하니까 아, 그러지 말고 좀 나와봐요 또 그러더래요. 그래서 또 아, 진짜 없는데요 죄송해요 라고 말을 하니까 잠시 조용해지더니 야, 나와보라고 이리 안 나와 하면서 막 화를 내기도 하고 웃기도 하면서 막 말하는 목소리가 여러 목소리로 들려왔었다고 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이제 조용해지더니 잠시 후에 들리는 말이 요거 눈치챘네 막 이런 말을 하더래요. <laughs> 그런데 그 목소리와 웃음소리가 하나가 아니더랍니다. 그 순간 제보자님은 진짜 그냥 기절할 것만 같았다고 하세요. 그런데 조금 지나서 여자친구가 나 왔어 미안해 하면서 밖에서 말을 하더래요. 이번에도 보니까 그림자가 보이지 않아서 나가지 않고 안에서 소리를 질렀답니다. 안 꺼지냐고 빨리 가라고. 그랬더니 바깥에서 막 웃는 소리들이 들리고 막 계속해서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막 이렇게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들리더래요.
제보자님은 겁이 나서 그냥 웅크리고 앉아서 꽉 눈을 감고 있었는데 잠시 후 근처 동네에서 닭이 우는 소리가 들리고 조금 있다가 날이 밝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제보자님은 그때 조심히 밖에 나가봤더니 어디에서 날아왔는지 밤에 들어올 땐 분명 없었던 나무 조각들이 텐트 주변에 널브러져 있더래요. 그리고 그때까지도 여자친구분이 오지 않아서 전화를 걸려고 전화기를 봤더니 전화기가 꺼져 있었고 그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전화기를 켰는데 여자친구의 부재중 전화가 연속으로 알림 소리와 함께 뜨더랍니다. 첫 부재중 전화 알림은 10시 30분경이었다고 해요. 새벽 1시쯤에도 켜져 있었던 전화인데 10시 30분부터 새벽까지 부재중 알림이 떴었답니다. 제보자님은 바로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했는데 여자친구분이 울면서 화를 내더래요. 왜 전화기를 꺼놓고 있냐면서 막 화를 내더래요. 그래서 제보자님은 아니다, 새벽 1시쯤에 통화하지 않았냐, 뭐 누구누구랑 만나서 얘기하느라 늦었다고, 그래서 그때 출발한다고 하지 않았냐라고 하니까 여자친구분이 하는 말이 무슨 소리냐, 나 지금 그 누구누구 장례식에 와 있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제보자님은 전화를 끊은 뒤 도저히 운전대를 잡을 수 없었다고 하세요. 바로 운전을 하면 사고라도 날 것 같은 기분이 드셨다고 하시네요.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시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도 그때 그 상황에서 그림자가 없다는 걸 알아채실 수 있으셨을까요? 통화는 1시에 했는데 왜 부재중 전화는 10시 30분경부터 찍혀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괴담로 괴담집사입니다. 이제 밤날씨가 제법 가을 같습니다. 춥네요. 이런 날씨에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좀 더 춥네요. 그래도 떨어드리기 위해 오늘도 낚싯대를 들고 물가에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여행을 가거나 캠핑을 가서 아니면 저처럼 낚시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보신 경험이 있으시겠죠? 그런데 심령 관련 프로들을 보면 이렇게 찍은 영상들 중 찍히면 안 될 것들이 찍혔다는 말을 가끔 듣게 되는데요. 만약 그 반대의 경우라면 어떨까요? 이번 이야기는 붕어 낚시를 하는 지인이 예산 보강지라는 곳에서 경험을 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럼 지인의 그날 이야기 제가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인은 이곳저곳 여행을 다니는 걸 좋아하고 여행지는 무조건 낚시가 가능한 곳으로 갔었는데 유튜브나 SNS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간 곳들 사진을 찍고 영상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닌 그때 그 시간과 장소를 담아서 가끔 들춰보면서 자신의 소중한 추억을 떠올리는 그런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인은 절대 귀신이나 도깨비 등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은 절대 믿지도 않고 그것들에 대해 겁도 없는 친구였는데, 그랬었던 지인은 그날 이후 밤낚시는 꼭 집 앞에서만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얼굴하는 다른 낚시꾼이 있는 곳에서만요. 다들 집 앞이다 보니까 미리 연락하고 시간 정해서 만나는데 늘 전화를 해서 나왔냐고 물어보고 나왔다는 거 확인한 뒤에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절대 집 앞이라고 해도 밤이 내린 어두운 물가니까 절대 혼자 남아서 낚시를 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낚시하던 사람들이 들어간다고 하면 바로 따라 들어가는 그런 성실한 친구가 됐습니다. 이렇게 지인이 성실하게 변하게 된 시기는 2017년 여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때도 시간이 허락하고 자연이 허락하면 혼자 다니는 낚시 여행을 즐겼는데 붕어조사들 사이에서는 이걸 독조라고 합니다. 혼자 출조를 한다는 말이죠. 그렇게 독조에 푹 빠져서 지냈는데 그때 그 유명한 살목지도 갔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매스컴에서 살목지에 대해서 나오기도 전이었는데 거긴 그때부터 귀신이 출몰한다는 곳으로 유명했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땐 주변에서 함께 지인과 낚시를 하는 붕어 낚시 지인들도 말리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그래서 귀신이 어딨어 라는 마인드의 지인은 살목지 독조를 강행했고 1박 밤낚시를 한 뒤 자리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날 살목지에서 힘들었던 건 귀신이 아니라 벌레들이었다고 합니다. 1인 낚시 텐트 하나 치고 뭘 하려고 불만 켜면 모기들이 진짜 엄청났다고 해요. 그리고 뭐 평생 보지 못한 벌레들도 엄청 많아서 그게 불편했었지 귀신이 불편하게 하지는 않았다고 함께 낚시하는 지인들에게 전화를 하면서 웃고 떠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낚시는 엄청 안 되더래요. 정말 붕어 입질 한번 못 받아서 하루 더 할까 하다가 가기 전에 미리 봐둔 그 바로 옆 보강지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으로 서둘러서 자리를 옮겼다고 합니다. 길은 살목지나 보강지나 비슷했고 좁은 외길을 지나니까 물가까지 갈 수 있는 길 아닌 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가족 단위 여행객도 있고 낚시꾼도 간혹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더 들어가고 더 들어간 건데 그쯤 들어가니까 사람이 안 보여서 물가 가까이에 차를 세우고 내렸는데 여기까지도 사람들이 다녔는지 물가로 향한 좁은 길이 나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길을 따라 걸었는데 조금 걷다 보니 길은 없어졌고 지인은 그 앞부터는 그 우거진 나무들을 헤치고 가야 했었다고 해요.
지인은 자리를 잡고 주변 풍경을 감상하는데 정말 한 폭의 멋진 그림을 보는 그런 기분에 힐링이 절로 되는 곳이었다고 해요. 새소리도 좋고 물레음도 좋고 해가 지고 풀벌레 소리에 산짐승 소리까지 이게 하나의 자연이구나 하는 생각으로 야간 밤낚시를 즐기고 있었는데 그곳에도 모기는 엄청 많아서 가급적 라이트는 캠라이트만 사용했고 모기향도 주변에 여럿 피어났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낚시에 집중하다 보니 지인도 사람인지라 쌓였던 피로가 몰려들더랍니다. 지인은 잠도 깨고 주변 야간 경치와 소리들도 담을 겸 야간캠을 꺼내서 가슴에 달고 다시 낚시에 집중을 하려는데 자신도 모르게 잠들고 또 일어나면 자신도 모르게 잠들고 계속 이걸 반복하더래요. 지인은 그렇게 그렇게 거의 꾸벅꾸벅 졸아가면서 낚시를 이어갔었고 그때도 깜빡 졸았다가 고개를 들어서 잠에서 깼는데 언제 왔는지 옆에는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그냥 봐도 나 낚시꾼이요 하는 차림으로 옆에 서 계시더래요. 나이가 지긋하신 낚시꾼은 사람 하나 정도 사이를 두고 지인 옆에 서서 물끄러미 지인의 찌를 바라보고 있었다는데 지인이 슬쩍 쳐다보니 그제서야 많이 피곤해 보이네요. 손맛 좀 봤어요? 하면서 점잖은 어투로 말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지인은 어제부터 계속 꽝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제도 여기 계셨어요? 라고 다시 말을 하시더래요. 그래서 아니요, 어제는 살목지에 있었는데 입질 한번 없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어르신은 좀 잡으셨나요? 하니까 엉뚱하게 향냄새가 좋네요 하시더래요. 그래서 지인은 아, 귀가 잘 안 들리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더 큰 소리로 혹시 모기향 없으시면 좀 드릴까요 했는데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지인이 들어왔던 뒷길로 가시더래요. 그래서 지인은 나이가 지긋하신데도 대단하시다, 이 밤에 여기까지 낚시를 다 오시고 라는 생각을 하고 이 근처 어디에 자리를 잡으셨나 하면서 주변을 둘러보는데 지인 주변 어디에도 야간 케미는 보이지 않더랍니다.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린다면 붕어 밤낚시는 이걸 찌에 끼지 않고 낚시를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서 붕어 밤낚시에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환한 케미가 보이지 않더래요. 그래서 저분도 낚시가 안 돼서 접고 들어가시는 길에 들리셨나 보다 하고 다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그때부터 물안개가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앞에 안 보일 정도로 물안개가 짙어졌다고 해요. 지인은 에라 잘됐다, 낚시도 안 되는데 뭐 잠이나 자자 하고 자리 정리하고 차로 가서 자려고 이제 들어왔던 길로 나가는데 문득 생각이 들더랍니다. 거긴 길이 있다가 없어지는 곳이라 지인이 들어올 때도 우거진 나무를 겨우 헤치고 들어온 곳이었는데 거기 사람이 지나가려면 나무를 헤치며 나가는 소리가 나야 하는데 아까 그 낚시꾼이 나갈 땐 분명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던 게 생각이 들더랍니다.
지인이 거길 나가려고 나뭇가지들을 밀어냈는데 주변이 조용해서 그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렸는데 분명 아까 그 낚시꾼이 나갈 땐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는 생각이 그때 들더랍니다. 그때부터 지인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그 이상하고 무서운 기분을 느꼈고 허겁지겁 차로 오자마자 차문을 걸어 잠그고 주변을 계속 차 안에서 살폈다고 해요. 그렇게 차 안에서 주변을 두리번거리는데 시간이 흘러도 이상한 건 보이지 않았고 그제서야 한숨 놓고 자기가 잘못 들었나 보다, 그럼 그렇지, 그런 게 어딨겠냐 하고 다 무시하고 잠을 자려는데 그 생각이 계속 떠오르고 좀 전까지만 해도 졸 정도로 피곤했던 사람이 눈만 더 말똥말똥해지더랍니다. 그렇게 뜬 눈으로 보낸 뒤 해가 막 떠오르려고 어둠이 옅어질 때 차를 끌고 거기서 바로 나왔는데 나오면서 주변을 봐도 근처에는 낚시를 하는 분이 없더랍니다. 적어도 지인이 나온 그 길 주변에는 밤에 케미가 안 보인 것처럼 단 한 명도 보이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거긴 길이 좁고 나빠서 밤에 운전을 해서 나가는 것도 무리인데 걸어서 들어오거나 나가는 건 더 무리였다고 해요. 밤에 낚시를 접었어도 근처에서 지인처럼 차에서 자거나 그 흔적이 있어야 하는데 전혀 아무것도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인은 집에 온 뒤 촬영한 사진들을 보면서 야간캠에 담긴 영상도 보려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눈 감고 벌레 우는 소리도 듣고 하는데 자신 목소리가 녹화된 부분이 나오더래요. 근데 상대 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볼륨을 좀 더 키웠는데 아무리 들어도 자신 혼자 떠들고 있더랍니다. 그리고 분명 바로 사람 하나 간격으로 옆에 서 있었는데 그 영상에는 주변 풀과 나무들 외에는 아무것도 찍혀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자기가 말한 모기향 없으면 좀 드릴까요? 하는 말이 나올 때까지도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혹시 액션캠 문제로 상대의 소리가 작아서 녹음이 안 된 걸까요? 풀벌레나 다른 소리들은 녹음이 되었는데 영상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데 그럼 지인은 그날 누구와 대화를 한 것이었을까요? 우리 이웃 중에는 귀신이나 악령보다 하루 한 끼 걱정이 더 무서운 분들이 계십니다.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는 없어도 마음만은 늘 그분들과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디 그분들에게서 눈을 돌리지 말아주세요. 그분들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소중한 우리의 이웃입니다. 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제가 괴담록을 하면서 이런저런 제보들도 받고 아는 분들께 넌지시 물어봤다가 재미진 얘기도 듣고 있는데요. 이번 이야기도 낚시하는 어르신께 넌지시 물어봤다가 건진 참 재미진 이야기가 있어서 떨어드릴까 합니다. 그럼 낚시하는 어르신이 들려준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정말 오래된 얘기랍니다. 그때 전 작은 배 한 척을 가진 어부였는데요. 폭이 좁은 강이나 가지천에 그물을 친 뒤 며칠 뒤에 그물을 걷어들이는 방법으로 물고기를 잡았었지요. 그물 치는 것도 맘대로 치는 게 아니라 구역이 정해져서 그 정해진 구역에서만 어업을 할 수 있었는데, 그런 이유로 제가 받은 구역에서는 불법이 아닌 이상 다른 배를 만나거나 할 일은 없었지요. 그리고 그땐 강물도 지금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맑았고, 그물 다 친 뒤에 작지만 나만의 쪽배에 누워 하늘을 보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지요. 시원한 보리차 한 통 가지고 나가서 그렇게 누워서 마시면 정말 세상이 다 제 것 같았답니다. 이 배라는 걸 띄워놓고 배를 타고 있으면 앉아있을 때도 서 있을 때도 땅에 있는 때랑은 확연히 다르답니다. 흡사 그게 구름 위에 뜬 것 같더라는 그런 기분, 구름 위에 있는 신선이 이런 기분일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렇게 배를 물에 띄워놓고 누워있으면 살살 흔들리는 게 그게 정말이지 전 아주 좋답니다. 그날도 그렇게 그물 다 친 뒤에 작은 섬 가까이에 배를 대고 시원한 보리차 한 잔 들이켜고 누워서 하늘을 바라봤었는데, 그런데 그날은 그렇게 누워있다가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었더군요. 물살이 없는 곳이라 크게 움직임은 없다지만 자칫 잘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배에서 잠은 안 자는데, 그땐 따스한 그 봄 햇살에 그렇게 잠이 들었었나 봅니다. 일어나니 해는 저물고 밤 10시 조금 안 된 시간이더군요. 그런데 그날은 물안개가 정말 자욱했지요. 그곳이 그 시간에 물안개가 가끔 피어오르긴 하는데 한 치 앞도 안 보일 정도로 피어나는 건 극히 드물거든요. 아니, 지금 생각해도 그 정도로 짙었던 건 새벽이라면 모를까. 거긴 제 손바닥 보듯 훤한 곳인데 방향을 모를 정도였답니다. 전 이런저런 생각에 한숨을 쉬어가며 노를 저어갔지요. 물안개가 짙으면 만에 하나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어서 모터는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그냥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대충 짐작이 가는 곳의 불빛과 온전히 감각에 의지해서 노를 저어 가는데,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노젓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끼 하고 한 번 쉬고 끼 하고 또 한 번 쉬고. 그런데 거긴 저 외엔 배를 가지고 다닐 사람이 없는 곳이거든요. 더군다나 그렇게 물안개가 짙은 그 밤에 그건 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전 오랜 시간 물고기를 잡으며 살아왔었지만 그때 그런 경험은 정말 처음이었답니다. 처음엔 혹시나 불법업 하는 어부인가 하고 생각도 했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하고 암만 생각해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요. 손에선 땀이 나고 심장은 두근거리고 머리부터 등까지 시릿시릿한 게, 그래서 전 바로 그 자리에 멈춰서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었죠. 그리고 온 신경을 곤두세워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집중해서 들었더니 아, 글쎄 그 노젓는 소리가 제 쪽으로 오는 거 아니겠어요? 이야, 이거 뭔가 있긴 있구나. 이거 일나겠다. 그때 강위에 믿을 거라곤 작고 낡은 배 그거 하나뿐인데 그런 상황에서 겁나지 않는다면 그게 더 이상할 정도였죠. 그래서 전 소리가 나는 반대쪽으로 도망치듯 노를 저었는데 이게 물안개가 점점 짙어가고 가도 가도 어딘지 모르겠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왜 모터로 배를 몰지 않았냐고도 하겠죠. 그런데 그렇게 짙은 물안개라면 바로 앞에 장애물은 물론 앞에서 땅이 나와도 땅에 올라타기 바로 전까진 모르죠. 더군다나 거긴 직벽도 많은 곳이라서 그런 곳에 부딪히면 귀신도 무사하진 못할 겁니다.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이었지만 그때 심정으로는 그게 뭐든지 간에 모터로 배를 몰다가 땅에 올라타거나 직벽에 부딪히는 것보다야 덜 위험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요. 그렇게 한참을 노를 저어가도 좀처럼 그 소리는 멀어지지 않는데, 아니 멀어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소리가 커지더라고요. 이게 뭔 일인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는 배에 다리를 붙여서 중심을 잡고 노 끌어올려서 양손으로 꽉 쥐고는 그게 뭐든지 간에 나타나기만 나타나라는 심정으로 이 악물고 소리가 나는 쪽을 뚫어져라 쳐다보는데, 허! 제 쪽으로 오던 그 가까워지는 듯한 소리가, 그 커지던 그 노젓는 소리가 갑자기 뚝 하고 끊기더라고요. 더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더란 말입니다. 전 그래도 그 자세로 주변을 계속 두리번거리고 잠시도 긴장을 풀지 않았는데 나중에 보니 온몸이 땀으로 젖어서 꼭 비 맞은 것처럼 푹 젖어 있더군요.
어쨌든 그렇게 한참 동안을 긴장을 놓지 않고 주변을 살피다 보니 물안개가 점점 옅어지는데, 그리고 주변이 보일 정도로 시야가 괜찮아졌는데, 그땐 전 정말 이게 뭔지 싶어서 바로 허겁지겁 모터 틀고 배를 몰아서 나왔답니다. 제가 한참을 움직였다고 생각했는데, 거의 1시간 이상을 움직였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제가 있던 곳은 제가 잠들었다 일어난 그 작은 섬이더군요. 저는 1시간 이상이나 노를 저으면서 그 섬 주변을 빙글빙글 돌고 있었던 게지요. 진짜 그땐 이게 무슨 도깨비에 홀렸나 귀신에 홀렸나 했었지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닌 게 그 다음날 더 놀란 건 제가 잠들었던 그 작은 섬, 그 자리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서 말이죠. 그 섬에 작은 배가 하나 올라와 있었다는데 그 배에서 나이가 좀 있는 남자 시신이 발견됐다더군요. 그 섬이 여러 강줄기가 모이는 목이라서 물고기도 많고 예전엔 낚시꾼들도 많이 오던 곳인데, 그런데 이게 달리 말하면 근처 어디에서 사람이든 짐승이든 빠져 죽으면 다 그 섬으로 밀려오는 목이라고 봐야 해서 말이죠. 그래서 불과 몇 해 전까지 거기 출입이 허가됐을 때는 거기서 낚시를 하거나 일하던 사람들 중 익사한 시신을 보고 놀라서는 다시는 가지 않는다는 사람도 제법 있는 곳이고요. 일반 사람은 물에 빠진 시신만 봐도 기겁을 할 겁니다. 네, 장담합니다. 저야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먹고 사는 게 어부이다 보니 일하면서 익사한 시신은 뭐 물에 떠 있거나 그물에라도 걸린 시신을 보면 측은하고 안타까웠는데, 그런데 그렇게 소름 끼치고 겁나는 경험을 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답니다. 제가 한동안은 그게 잊혀지지 않아서 무서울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그 뒤로 더 신기한 건, 아니 그 일이 더 무섭게 느껴지게 된 건, 거기서 밤낚시를 하던 지인들이 물안개가 짙게 낀 밤이었는데 그때 저처럼 노젓는 뱃소리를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 친구들 그게 전 줄 알고 큰 소리로 절 부르기까지 했었답니다. 그런데 그날 전 일이 있어서 다른 곳에 있던 그곳에 없던 날인데 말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저도 제 지인들도 그곳에 물안개가 올라온다 싶으면 그냥 접고 바로 거기서 나오고 있답니다.
전직 어부 어르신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은 어떨 것 같으세요? 혼자 밤에 강 위에 떠 있는데 물안개가 짙어지면서 노젓는 뱃소리가 들린다면? 마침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물안개 때문에 무서웠는데 그때 노젓는 소리가 들리면 그 노젓는 소리가 반가울까요? 아니면 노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갈까요? 그것도 아니면, 그리고 여럿이 들었다는 그 노젓는 뱃소리, 그건 그냥 우리가 모르는 어떤 자연 현상의 일부일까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감사합니다.